아, 여러분, 아, 오늘은 제가 그 PCR 검사 이제 또 받았어요. 원래 내일이 퇴소인데 입소 퇴소 <laughs> 군대 온것 같네요. <laughs> 내일이 이제 격리 마지막 날인데, 원래 하루 전에 다시 이제 PCR 검사를 마다, 맞고, 이게 음성으로 나오면 정상적으로 격리가 해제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원래는 보건소에 가야 되거든요. 제가 그, 그 검사맡으러. 어, 근데 이제 전화가 왔어요. 경산시 보건소에서 혹시 차가 있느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아 차가 없다. 내가 움직일 방법이 지금 없다. 그랬더니 경산시 보건소에서 그러면 직접 오겠다. 그래가지고 보건소에서 직접 오신 거예요. 두 분이 직접 오셔가지고 이제 입하고 코하고 해서 이제 시료를 채취해 갔습니다. 야, 역시 대한민국 서비스 놀랍죠 어, 세네갈 같으면 정말 상상을 초월할 일입니다. <laughs> 세네갈에는 저 검사소가 한 개밖에 없거든요. 세네갈 그 전체 땅덩어리 나라에서 유일하게 수도에 딱한 군데밖에 없어가지고 어, 거기 검사 받으러 가려면 막 적어도 두 시간, 뭐 정말 잘못되면 세 시간 줄 서야 돼요. 그리고 또돈 내야 돼요. 돈도 한 오만 원 내야 돼요. 어, 거기에 비하면 한국은 정말 와 아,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이렇게. <laughs> 저는 오늘 감동했어요. 음, 직접 오실 줄은 몰랐어요. 제가 지금 앉아 있는 이곳 처마에서 직접 검사를 받았거든요. 멋집니다. 멋진 나라입니다. 음, 그리고 지금 어, 또 맹겐보이에서 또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지금 맹겐보이가 첫 번째 병아리가 거의 지금 한 20일 됐죠. 20일 되었나? 30일 가까이 되어가는 것같아요 어, 그리고 두번째 병아리도 넣은지 벌써 일주일 지났고요 어, 오늘 또 세번째 병아리를 넣었어요 세번째 병아리를 100마리를 사서 또 넣었다고 합니다 어, 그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없으니까 훨씬 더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명견보이 <laughs> 병아리 그 사육하는 수준도 점점점점 높아지는 것 같고 점점점점 개선되는 점이 보여요

Mau mor pula, mau expert pula, mau mau pulai pula, mau pula, mau mau pula, mau ekspresi pula, mau ekspresi pula, mau ekspresi pula, mau ekspresi pula, Sosa se komi e depo ti posan San

Hah. Ni defale aliment ba pare so ga tas. Oke, oke. Terato. Ni ko bunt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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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ntu.

Ini si... Sake Wah... Wah... Soda... Mee... Isi 3 ekte

Adnasemika, Sosengni, ça va? Tu as vu, maintenant on a commencé à monter le gris. Tu as vu? On a déjà commencé. Et je pense que demain on va enlever l'arbre, le big arbre inside. Oui, parce que juste l'arbre, beaucoup de gens ne sont pas de se Ce n'est pas bon pour ici. Il faut enlever. Voilà, il faut enlever ça. Donc, essayez de Peut-être. On va enlever. Tu as vu? Les affixes. Voilà. C'est bon?